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우리 집 그 된장 담그는 날입니다. 아이고, 맛나게 된장을 담그고 있습니다. <laughs> 아이고, 네, 동생하고 어머니하고 우리 아들하고. 아이고, 아이고, 1년 동생이 어머니 잘하세요. 동생도 잘해요. 아이고, 아이고, 맛난 냄새가 나네. 아이고, 예, 간이 좀 싱거워가지고 지금 소금 좀 넣고 있습니다. <laughs> 아이고, 아, 이렇게 장독대도 이렇게 딱 해놓고, 이렇게, 아, 내가 이렇게 맹글어 놨습니다. <laughs> 장독대도 만들어 놓고 <laughs> 이렇게, 예, 우리 좀 화기애애하게 이렇게 아들 잘 주물러, 잘 주물러고 이렇게, 예, 잘 주물러고 이렇게. 배경도 이렇게 아주 좋습니다. 아이고, 우리 가족의 이게 펜션인데, 아이고, 이게 행복은 아무거나 있는 것이 아니고 작은 것에 행복을 느끼는. 예, 예. 아이고, 동생 너무나 잘한 것 같네. <laughs> 아이고, <laughs> 아이고, 그게, 아이고, 아이고, 어머니 생긴 대로 놀아라고. <laughs> 아이고, 아, 내가 어떻게 잘생겼지. 그래, 그렇지. 아, 동생이 너무나 잘하는 것 같아. <laughs> 이게. <laughs> 맥주 한잔 사줄게. <laughs> 맥주 한잔 사줄게.
뭐라고? 사람 말이 그렇게 허작분적이야.
<laughs> 그래. 아, 이게 간장도 이렇게 예쁘게 다리고 있습니다. 맛있게 해가지고. 아이고, 간장 잘 다려져라. 예쁘게, 그 맛있게 다려져야지. 아, 이렇게 나무도 이렇게 잘 준비해 가지고 이렇게, 아이고, 불 조절이, 아이고, 불 조절이 이렇게 그 저기 이렇게 중요합니다. 불 조절, 불 조절이 저래가지고 나무 이렇게 잘 해가지고 맛있게 얌얌 짭짜, 조선간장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laughs> 이런 게 작은 기쁨이요 희망이요 소망입니다. 아이고, 이게 적은 것에 실천하는 거. 맛있는 냄새 나죠? 아이고, 맛있는 냄새가 펄펄 나네. 아이고, 아이고, 예. 그래서 우리 가족 펜션 이렇게 한번 찍어봤습니다. 가족들, 우리 가족들의 저기 무슨 나무냐? 저기 무슨 나무인데 저게, 가족이 왔습니다. <laughs> 아이고, 예. 백일홍대요. 아이고, 백일홍. 백년이 가도 일편단심 일즘이야. 홍도야 울지 마라. 아빠가 있다. 오빠가 있다. 아이, 백일홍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번 전경을 찍어봤습니다. 아, 너무나 좋습니다. 오래간만에 여기 왔는데, 예. 아이고, 마당에 포키토끼불도 있고, 아, 그렇습니다. 아, 또 오늘은 햇빛이 이렇게, 햇빛은 쨍쨍, 모래알은 반쪽. 아이고, 나비도 날라다니냐, 나비도. 아이고, 저번에도 날라다니더만 여기도 또 왔네. 그렇게 내가 좋은가? 아이고, 그래.
그래서 아이고, 오늘 이렇게 해청한 날씨, 예, 소나무도 있고 좋습니다. 아이고, 언제 한번 놀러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여기는 논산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